하나, 둘, 셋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프리카의 적장이현입니다.
네, 이장마리입니다.
자, 지금 두 시 반에 지금 이제 케이크 켰고요.
아, 무슨 소리야?
아, 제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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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네, 이제 막 시작을 했습니다.
자, 오늘 그 제목, 제목, 제목 바꿔, 빨리. 제목, 제목 바꿔.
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, 토시살이에요, 토시살. 예. 맛있어 보이죠? 지글지글. 예, 토시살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넌, 너도 한 입 줘?
네, 괜찮아.
<laughs> 아들은 배가 부른가 봅니다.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지만.
하...
<laughs> 자, 그럼 뭐, 먹겠습니다.
음식에 요즘 욕심이 없기 때문에.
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오셨어요? 아, 예, 딱 적당할 때 오셨습니다. <laughs> 민망하다.
그러니까.
음, 음,
지금 처음이에요. 와, 안녕하세요. 와, 열, 열네 분이요 벌써 엄마 사람들.
음,
대박이야.
음,
입가에 뭐 좀 닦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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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대박이야.
역시 고기입니다. <laughs> 뭐가 대박이래.
아니, 엄마 나처럼 아무것도 안 먹어야 돼. 저는 요즘 소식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엄마는 왜 이렇게, 네?
아니, 저도 이거 처음 먹는 거예요.
아하하. 저는 아예 안 먹어요.
<laughs> 어, 아주 잘생겼어요. 네, 맛있어요.
네, 잠깐만요.
음.
아휴.
토시살이라고 약간 좀 특수 부위라고. 어, 뜨거워.
엄마 저거 닫아?
음,
엄마 저거 닫아? 봐봐, 먹어.
음,
알았어. 나, 엄마 나 얘 데리고 나 내 방에 있을게.
음, 음.
얘 데리고 내 방에 있을게.
네,
얘가.
맛있습니다. 음, 음,
<laughs> 나오지요?
음.
아이고야.
너 고추 먹으면 안 돼.
응.
음. 한 점 먹을래?
아.
선호가 살짝 바뀐 것 같은 이런 기분, 그냥 기분 탓이겠지?
잠깐만.
응.
아, 네.
음, 그냥 놔둬.
어, 어.
음,
아, 아이고야.
음.
어지럽다.
밥이 없어서 조금 서운하긴 하나.
나 밥 줄게.
없어, 밥이. 다 먹었잖아.
누가 다 먹은 거야, 진짜.
음.
이분이 다 먹으셔가지고 제가 먹을 데도 없네요, 참.
과연?
전 절대, 절대 그, 그 장어 두 마리와 절대 그 국수를 먹지 않았습니다.
음. <laughs> 음.
아셨죠?
맛있어요. 왠지 화가 있으니 고기가 좀 덜 들어간지라. 맛있다.
어,
제목을 빨리 바꿔야겠다.
저 빨리 바꿔.
<laughs> 좀 얼른 바꿔.
빨리 바꿔.
응? 저 온데간데 없는 저 장어구이하고 저기 열국수는 어디 있는 거야? 누가 먹었나 봐?
어, 그러니까 말이야.
응.
<laughs>
<laughs> 국수가 먹었나?
강.
이거 왜 이렇게 맛있지? 한 입도 안 먹어 정말?
응.
역시 고기를 좀 먹어줘야 돼.
너, 너 좀 데려가지 마.
음.
너 진짜
아, 진짜요. 너무 맛있어요.
너무 맛있어요, 진짜.
음. 너무, 아, 아니, 아침에 먹었어요.
맞아요.
음, 아침에 먹어서, 그래서 지금 욕심을 안 내는 거예요.
무슨 소리야, 나 안 먹었어. 에이, 거짓말이.
<laughs>
처절하다, 처절해. 좀 내려가라.
음. 음. 너무 풀만 먹었더니, 아니, 제가 야채말이라고 불리긴 하는데요. 고기도 좋아합니다. 좋아하는데. 야채를 거기에 비해서 비슷하게 먹어서 자꾸 그런 소리가. 음, 완전 맛있다.
그리고 원래 어, 얘기한 적 있지? 고기만 먹으면 잘 못 먹어요.
네, 전 잘 먹습니다.
<laughs> 어. 안 들어가. 네가 엄마보다 못 먹잖아. 이유는 단 하나. 야채랑 같이 먹어야 <laughs> 많이 먹지.
아, 쟤랑 같이 먹었던, 쟤랑 같이 먹었는데 엄마를 <laughs> 느낄 것 같은데.
응. 뭐라고? <laughs> 뭐라고?
난, 난 야채랑 같이 먹어도 못 이길 것 같은데, 엄마를.
어, 음, 음, 음,
이길 수 있어? 아닌 것 같은데. 진짜 야채랑 같이 먹었을 때 다 분명히 반접시 먹었던 것 같은데.
음, 음, 음.
기분 탓이지? 알았어. 뭐, 뭐 밥술 같은 거 묻었는지 봐봐.
음.
안 묻었다.
아니, 좀 붙여놓고 먹으면 좀 말씀을 해주시지. 그래, 붙여놓고 끝까지 먹으라고.
그니까요.
아무도 얘기를 안 하시는 바람에 졸지에 저 완전 흥분했습니다, 흥분.
응.
음.
뭐야, 어, 얼마 안 됐네?
음. 음.
아, 잠깐만.
음.
어, 어, 어지럽다.
네.
응. 시간에.
응?
아, 우리가 두 시에 시작하고 그래.
음.
아, 그렇구나.
<laughs> 냉면 가자고요?
아.
<laughs> 제가 아무리 잘 먹는다고 해도 <laughs> 그렇게 꼬시면 또 앞서 먹은 국수가 <laughs> 민망합니다, 민망해. 깔끔하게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. 요즘 제가 다이어트를 하려면 민망하다. 근데 이 살 진짜 맛있다.
그래?
음, 맛있지 않아?
응.
토시살.
도시?
음, 도대체 어디 살인지는 모르겠으나.
토실.
응?
토실.
난 토시.
토시, 어깨살 아니야?
몰라. 어디 살이죠? 토시살? <laughs> 어딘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맛있습니다.
삼겹살은 어디 살이야? 삼겹살은 어느 부위 살이야?
응? 몰라.
항정살, 목살, 목은 목이지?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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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다 몰라, 엄마는. 아, 진짜.
그냥 맛있으면 돼.
다 그렇게 하면 맞아?